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 9월 11일 기술적 분석이 좋은 모닝브리핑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수가 계속 조금 조금씩 올라오고 있죠. 특히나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우리 시장에 많이 영향을 미치기도 하지만 최근 흐름이 엔비디아의 움직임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좀 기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도 약간 장중에 이제 한번 쭉 밀린 흐름이 있었는데 계속 엔비디아가 약간 122평 자리를 잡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 이쪽에서 힘이 빠지면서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고, 결국 종가상으로 봤을 때 다시 올라온 것은 이쪽이 이제 120평, 정확히는 이제 107.56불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내일이면 또 조금 더 바뀌겠죠. 그러니까 이 자리를 잡아채고 올라오다 보니까 종가, 고가까지는 아니더라도 상당히 위로 좀 마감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여기다가 엔비디아의 덫이라고 써놨는데, 그러니까 덫이라는 의미가 조금 부정적으로 들리긴 하겠지만 어찌되었거나 이쪽이 올라가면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그렇지 못하게 되면 전반적으로 밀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한 종목의 움직임에 따라서 기복이 좀 심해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결국은 반등의 키는 122평이다. 이 자리를 잡아채고 올라가느냐 마느냐가 계속 나스닥의 어떤 갈림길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제 우리 시간으로 아침 오전 10시에 이제 대선 TV 토론이 있죠. 그리고 저녁 때는 지표 발표 CPI가 있기 때문에 이 흐름에 따라서 그러니까 웬만하면 지금의 방향성으로 봤을 때는 상승이 좀 더 맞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이 상승을 유지하느냐 아니면 또 출렁임이 있느냐 요거를 결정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글쎄요, 뭐라고 또 표현하기가 조금 계속 어렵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수급이 선순환이라는 게 발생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하방경직성이라는 게 없습니다. 즉 뭐냐면 지수가 눌리더라도 계속 순환매가 돌아가서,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지수가 하락할 때 2차전지가 올라와야 된다고 계속 이야기 드렸죠. 그런 흐름이 있어가지고 순환이 좀 되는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여전히 수급 구조에 있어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지 않다 보니까 무거운 흐름이 계속 되고 있다. 뭐 이렇게 좀 인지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결국은 2495, 2510 이 라인이 다시 깰 수는 있어요. 다시 깨가지고 내려갈 수는 있어도 결국은 2607을 향해 가지고 반등하는 구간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인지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하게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 선물 30분 흐름을 보게 되면 계속 120평을 맞고 하락하던 흐름에서 드디어 끝단 수렴하는 흐름에서 상승을 만들어내면서 전체적으로 추세 전환을 만들고 있고, 지금의 흐름에 뭐 과격하게 눌렸다 올라갔다 할 수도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추가 상승의 여지를 남겨두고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전반적으로 나스닥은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 122평 요 자리를 잡아채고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상승의 좀 가능성이 높지 않겠는가. 굉장히 단기로, 초단기로 보게 되면 이런 다이아몬드 패턴의 흐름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다시 이 자리를 밟고 올라갈 수 있는가 없는가의 갈림길이 될 것이다. 현재까지 흐름으로 봤을 때는 상승의 흐름이 좀 더 유력하다라고 보고 있고, 그 이유는 나스닥과 같은 궤를 하고 있는 엔비디아 흐름에서 좀 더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얘가 말 그대로 지금 단기 목표는 한 115불 그 구간이거든요. 얘만 올라와 준다라 그러면 전반적으로 무난한 흐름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 뭐 이렇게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 시장 오게 되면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는 거의 시가 고가 형태로 해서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죠. 어찌되었거나 이 자리를 디뎠기 때문에 계속 그 자리를 디딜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라고 보고 있고, 혹여나 깨진다 하더라도 다시 올라와서 이 갭을 만들었었던 2607 이 자리를 노릴 가능성이 높다. 전반적으로 단기에는 지수 레버리지 하셔도 괜찮다라고 이야기 드렸죠. 이 구간을 노리면서 가시면 되겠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다만 이제 코스닥이 조금 더 변동성이 높은 상태긴 한데, 어찌됐건 종목의 변동성으로 봤을 때는 효율은 코스닥이 좀 더 높다. 다만 이제 이런 것들이 헷갈리고 어려우신 분들은 뭐 대형주를 하셔도 괜찮고, 그 정도의 어떤 흐름은 만들고 있다 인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 드렸고 저는 LUNCH BOX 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